안녕하세요. 주식변호사입니다. 주님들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블랙 수요일입니다. 검은 수요일이에요. 예, Black Wednesday라서 이제 주주분들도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증시가 예고도 없이 계속해서 급락을 하니까. 그러면 지금 두산의 주가도 오늘 이 조정을 반영을 시키고 있는데, 얘가 그러면은 계속해서 조정을 보일 것이냐, 아니면은 추가적인 반전이라는 큰 그림을 다시 그릴 것이냐. 예, 요거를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증시의 원인이 이제 버블, 에이아이 버블, 요게 이제 포커스로 맞춰졌거든요. 증시의 급락 요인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품이 아니냐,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는 이거에 대해서 주주분들과 좀 살펴보고 두산의 방향성까지 같이 좀 진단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결론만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걱정을 해야 될 주식이 있고 안 해야 될 주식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두산 같은 경우에는 걱정을 안 해도 될 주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후자다. 그래서 왜 그러는지 이거 주주분들과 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증시의 소나기가 내리는 원인을 좀 우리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소나기가 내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거품이다. 에이아이 거품 논란. 자, 근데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샘 올트만이 여기에서 불난 집에다가 기름을 또 부어버렸어요. 뭐라고 했냐? 시장이 에이아이에 과도하게 흥분하고 있다. 그러면서 버블의 가능성이 경계해라. 아니, 이 양반이 지금 데이터 센터 사업하고 있는데 <laughs> 여기에 기름을 부어버리면 어떡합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촉각을 기울여야 된다는 것은 이 샘 알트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상황을 보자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상황은 얘는 아쉬운 말 하지 않고 거짓말 하지 않으니까 버블인지 아닌지 상황만 우리가 냉정하게 보자고요. 냉철하게. 지금 그러면 어떤 상황이냐를 봐야 되는데, 현재요. 현재 지금 십일월, 십일월 기준으로 봤을 때도 전 세계, 그리고 미국이 좀 많은데 이미 데이터 센터가 기가와트 단위 전력을 미국에서 소비 중인 상황입니다. 기가와트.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거품이라는 의미가 이제 이거잖아요. 실체가 없거나, 그렇죠. 단순 뭐 떴다방이나 테마주처럼 실체가 없거나 또는 실체가 존재하더라도 주가의 과한 기대감을 반영을 시켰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버블이라는 게. 근데 지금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가 이미 기가와트 단위의 전력을 소비하고 있고, 그럼 실체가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조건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 실체가 있긴 있는데 너무 과한 게 아니냐라는 부분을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그리드 스트래티지스를 추산을 해본 결과 이천삼십 년까지 추가 전력 수요가 백이십 기가와트고 이중 절반이 데이터 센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이탈리아 전체 피크 수요와 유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실체가 있어. 근데 이게 실체가 적어서 과한 기대감을 반영을 시킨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거품이라는 본질적인 의미를 현재 돌아가는 상황과 우리가 접목을 시켜봤을 때 앞으로도 전력 수요가 넘쳐날 건데 더 넘쳐난다 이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이 그럼 버블이 왜 나온 거냐. 버블 자체가 현재 이제 에이아이가 약간은 뭐 국지적 버블 상태는 있지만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조그만 코딱지만한 버블이 에이아이 전체 산업의 버블에 이 누명을 씌우는 거예요. 근데 전체 산업이 버블이 아니라 성장 통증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초기 시장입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두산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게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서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에이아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를 경험을 했지 그 이전에 여러분들 우리가 뭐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또는 뭐 이천십 년대 그렇죠. 아니면 코로나 지나고 그때부터도 여러분들 에이아이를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의 맛을 본 거야. 그 맛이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그러니까 전체가 버블이 아니다. 그래서 현재는 전력이 계속해서 요구가 되는 이러한 상황이라서 어떠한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냐? 사춘기다. 여러분들 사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아니 앞으로 데이터 센터는 더 짓는데 전력은 부족해. 근데 이제 더 짓는데 또 데이터 센터를. 그러면 전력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해서 쇼티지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넘어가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초기 시장이다 보니까 아, 요 정도만 필요하면 될 것 같아. 그런데 요 정도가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이렇게 투자를 하더라도 과연 성장할 수가 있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코딱지만한 구간에서 일로 지금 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성장통을 지금 겪고 있다. 사춘기를 겪고 있다. 근데 사춘기도 여러분들 뭐예요? 결국에 지나가잖아요. 대수롭지 않게. 우리 이제 뭐 학창시절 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 사춘기 때 뭐 크게 이제 뭐 부모님 신경 쓰게 어 하신 그런 뭐 일도 있었지만 저도 그렇지만 근데 이게 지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이제 나이를 먹어가니까 이제 성숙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성숙해진다는 것은 뭡니까? 두산의 주가도 더욱더 성숙해진다라는 반증이에요. 우리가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더 현실적인 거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뭐냐면은 우리가 전력기기 보시면 돼요. 전력기기 주가 흐름만 보시면은 지금 두산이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밑으로 고개를 더 숙여줄지 요거 답지가 나옵니다. 그 답지를 누가 먼저 알려주냐? 전력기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엘에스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얘네들. 지금 효성중공업 보세요. 주가가 얼마입니까? 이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얼마짜리 레포트 나온 줄 아세요? 삼백만 원짜리 나왔어요.
삼백만 원. 전력기기, 변압기잖아요. 변압기가 계속해서 필요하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빅테크 기업들이 앞으로 대형 원전 미국에다가 뿌리 깊게 박아놓고 에스엠알 또한 대형 원전처럼 뿌리 깊게 더욱더 박아놓을 거니까는 여기 있어가지고 변압기를 미리 선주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큰 그림이 펼쳐지, 펼쳐져서 더 큰 날개를 퍼덕일 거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얘네가 미리 답지를 쥐어주고 있는 거예요. 변압기 애들이. 그렇다라는 것은 뭡니까? 두산 같은 경우 이게 아직 어떻게 보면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이제 뭐 빌 게이츠죠. 테라파워, 엑스에너지도 마찬가지지만은 아직 이게 이제 초기예요. 초기. 초기다 보니까는 요게 첫 단추를 끼우기도 전입니다. 근데 단추만 잘 끼워보고 시작을 해봐요. 에스엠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산의 주가는 효성중공업이 이십오만 원에서 지금 이백사십구만 원 찍은 것처럼 얘 이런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시간의 문제거든요. 결국에는 단지 변압기는 두산보다 먼저 수혜를 받고 실적까지 찍혔기 때문에, 그렇죠. 먼저 이제 얘네가 수혜를 받았기 때문에 요런 상승이 나온 거지만, 지금 두산 같은 경우 에스엠알 우리가 이제 기대해 볼 게 십일월 육일입니다. 여러분들. 자, 왜냐면은 지금 뉴스케일 파워, 뉴스케일 파워가 이제 실질적으로 티브이에이죠. 여기랑 이제 본계약을 앞두고 있어요. 본계약. 이게 이제 팔 조짜리입니다. 육 기가와트, 에스엠알 육 기가와트에다가 팔 조짜리인데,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취지가 뭐냐면은 티브이에이가 이제 테네시밸리 전력 당국청입니다. 테네시밸리 쪽에 전력을 담당하는 공공기관인데, 이게 연방 이 직속이에요. 연방 직속기관인데 여, 얘네들이 뉴스케일과 본계약을 맺으려면은 이사회를 열어서 이사회에서 의결을 해야지 뉴스케일 파워와 본계약을 맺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왜 뉴스케일 파워와 본계약을 티브이에이가 못 맺었냐면은 이사회 인원이 비었기 때문에 본계약을 못 맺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기존에 이 티브이에이의 이사진이 세 명이었는데 트럼프가 여섯 명 임명시켜버렸어요. 그래서 그거 통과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일 이후로 티브이에이의 이사진이 여섯 명으로 이제 꽉 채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시 이사회를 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사회를 열 수 있다라는 것은 뭡니까? 뉴스케일 파워와 팔조 원에 대한 에스엠알 계약이 드디어 터진다라는 반증이에요. 본계약이에요. 그러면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서둘러 가지고 에스엠알 죽이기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일정적으로 볼 수 있는 단기적 호재이자 중장기적 성격의 호재라는 겁니다.
근데 두산은 여러분들, 두산은 두산만의 호재가 있잖아요. 지금 전투기, 전투기 들어가는 가스터빈 삼백팔십 메가와트 테슬라 공급했던 거. 테슬라 공급했던 이 가스터빈 엔진이 미국의 이제 소형 전투기 방산업체 쪽으로 선수금 먼저 받고 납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공중전, 공중전에서 방산으로 지금 또 체질 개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핵잠수함, 핵잠수함도 에스엠알 기기를 두산이 납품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양 쪽과 공중전, 여러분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우주까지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인공태양 같은 거. 인공태양이 이제 그 미국, 중국에서 지금 가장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인공태양 프로젝트도 이제 끊이지 않는 전력인 겁니다. 핵융합이라고 하는데 요거 죽이기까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거 인공태양 유럽에다가 가압기 출하했잖아요, 여러분들. 가압기. 가압기가 인공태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입니까? 삼십 퍼센트예요. 여름부터 횡보하고 있었을 때 이 구간을 외국인들이 이렇게 팔았단 말이야. 팔았는데 결국 이런 상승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외국인들이 사줘서 올린 건데 얼마나 사준 거냐? 기존 비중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단순 이 퍼센트만 사줬는데도 요렇게 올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게 숨은 숨겨진 포인트라는 겁니다. 수급에서 왜? 아니 지금 앞전에 이 앞전에 있는 매물대가 다 없다 보니까는 외국인들이 이전처럼 뭐 비중을 육 퍼센트 사줘야 이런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은 뭐예요? 이때 힘을 썼던 삼분의 일만 힘을 쓰더라도 주가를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 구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포인트 요렇게 잡아야 됩니다. 이 퍼센트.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예요? 어차피 여기에서 이제 물량 털 거 털고 털 사람들 신용 뭐 털어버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한다? 물량을 모은 다음에, 자, 물량을 모은다라는 것은 뭡니까? 목적이 있다라는 거겠죠. 이 목적은 뭐가 되겠습니까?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나온 레포트 중에서 뭐 십일만 원이라든지 안 좋은 레포트가 없잖아요. 주가에. 공매도도 몇백억밖에 없어요. 칠백억. 여러분들. 그러니까 매도할 이 매도와 매도 압력에 리스크도 없는 게 두산이에요. 우리가 포인트를 요렇게 잡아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이 퍼센트만 사줘도 요런 상승 만들어냈고 이 퍼센트 사줘서 요런 상승 만들어냈으면은 이거 외국인들이 지금 이거 지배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왜? 공매도라든지 이런 풋옵션 세력의 입김도 약해졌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선물 옵션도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선물 옵션, 두산에너빌리티의 지금 현재 선물 옵션 같은 경우에 십일월 오일자 기준으로 미결제 약정 줄어들고 있어요.
자, 미결제 약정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뭡니까? 변동성이 차츰차츰 적어진다. 자, 우리가 선물 옵션의 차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선물 옵션의 차트도 보시면은 얘는 오늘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얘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우리가 일봉 차트, 이 일봉 차트와 좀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서 볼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이제 선물 옵션 차트를 봤을 때 요 날이죠. 주가로 보면은 요 날입니다. 그렇죠. 이 양봉 여러분들 구만 칠천사백 원 갱신시킨 이날. 이 날과 이제 오늘의 거래량 비교해 봤을 때 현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반 정도 되는데 지금 주식 선물 옵션의 거래량은 어때요? 이때와 유사하게 지금 거래량이 섰거든요. 위로 지금 빠딱 섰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추가적인 변동성을 암시하는데 선물 옵션에서도 뭐다 여러분들? 자, 이 구간 팔만 원 구간이죠. 선물 옵션으로 봤을 때 이 팔만 원 구간을 콜옵션 세력들이 사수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선물 옵션의 거래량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포인트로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면 거래량이 오늘 터지지도 않았어요. 선물 옵션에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지금 현물보다 현물보다 선물에서 주가에 대한 상방에 대한 움직임이 벌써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 그게 아니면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냥 이런 음봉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봉에 그냥 거래량 줄면서 나오지. 근데 아래꼬리까지 달면서, 아래꼬리라는 것은 뭡니까? 매수의 압력이 작용했다라는 거죠. 매수의 압력이 작용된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뭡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기세가 다시 한번 더 출발을 한다라는 거죠. 기세가 출발을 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결국 현물도 주가 들어 올려준다는 거죠. 그럼 양봉이 이틀 정도만 나오면은 전고점 돌파한단 말이에요. 이틀만 나오면은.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가볍게 생각을 해보면은 요 구간이 오늘 종가가 여기가 된다라고 해보세요. 오늘의 주가는 시월 이십일일 날의 주가와 흡사한 구간이야. 막 우리가 이 뭡니까? 이 구간 박스권 이 구간으로 회귀한 게 아니잖아요. 양봉 두 번 나오면은 전고점 돌파하는 거예요. 앞전에 매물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 퍼센트만 사줘도 요 정도 상승 만들었는데 이 퍼센트만 사줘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뽑아주는데, 그러니까 더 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물량 잡아 먹어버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급등 나와 여러분. 지금 구간은 누구의 엉덩이가 무겁냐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전략방인데 이제 요렇게 좀 남겨드렸어요. 보시면은 가격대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밀릴 시입니다. 이 밀리는 기준이 뭐냐면은 이 아래꼬리, 이 아래꼬리 이탈을 저는 기준으로 놓고 이 아래꼬리 이하의 가격을 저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격대를 세 가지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제가 코멘트를 드린 게 분명 말씀드리지만 팔월 이십일 올해 여름에 웨스팅하우스 로열티 이거 막 사골처럼 당했잖아요. 사골처럼. 이게 매우 유사한 성격의 급락이다. 역사는 반복된다. 반복에 적응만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급등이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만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매수와 동시에 급등을 준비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격 만에 하나 조정이 나와 조정에 대한 준비가 안 되면 뭐예요? 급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냥 어 올라가네 하고 팔아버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급등 금 나오면 얼마까지 나올지, 십일만 원 돌파하면 어디까지 더 끌고 갈지 이, 이 준비 지금부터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더 큰 그림에다가 더 큰 날개를 달고 펼쳐줄 거기 때문에 두산의 주가는. 그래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 전략방, 저뿐만 아니라 이제 오 인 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라든지 이제 미래에셋 쪽, 증권가 출신, 그리고 이제 보험권, 은행권, 저 오 인 체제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두산의 정보를 시도 때도 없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퍼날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입장하셔가지고 두산의 주가에 있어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 가격적인 부분, 모든 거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는 거는 그냥 올라가다 내려가나 그것만 보세요. 여러분 주식에 대한 모든 이제 뭐 부담되는 것들 여기에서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돈을 주신다라고 해도 받질 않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텔레그램 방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같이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미리 우리가 전략 선점해서 지금 이 소나기 어차피 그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땅이 굳어. 땅이 굳는다라는 것은 뭐예요? 땅이 굳는다라는 것은 결국 자라난다라는 거예요. 이거 준비해야 돼. 어차피 소나기 그친다고. 여러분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두산, 두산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문자와 이제 이 전략방을 통해서 두산의 실시간 대응, 정보 모든 부분을 다 동원시킨 총체적 대응 전략 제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이제 설명창에 이렇게 간편 문자 보내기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요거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은 이 초 이내로 바로 문자 이렇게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확인 후에 전략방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요거 터치하셔가지고 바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정복하지 못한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비만 치료제인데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사용하고 있다는 이 비만 치료제의 위고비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비만 치료제 시장은 개화가 되었는데, 이로 인해 일라이 릴리 그리고 최근 화이자를 포함한 글로벌 빅파마들도 개입해서 이 비만 치료제 시장 자체가 급속도로 더 커졌는데요. 이 여파는 결국 국내 주식시장도 지나치지 못한 채 펩트론이 시가총액 천이백억에서 칠조 원으로 육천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또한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이천칠백억에서 일 점 삼조 원까지 여덟 배 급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비만 치료제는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무려 이 년 이상의 장기 테마로 분류가 되어 오히려 고성장주로 감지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위고비와 같은 이러한 주사제는 비만 환자뿐만 아니라 맞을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에게도 주사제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시사한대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현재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글로벌 빅파마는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복용하기 편하다라는 장점은 인지를 하였지만 오히려 더 큰 결정적인 단점을 발견을 하였는데요. 그건 바로 주사제와는 다르게 경구용은 오히려 흡수율이 낮다, 흡수가 잘 안 된다라는 단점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의 경우 주사 제형과 알약 제형을 비교를 해봤을 때 알약 제형의 흡수율이 이에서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왔으며 그 외 진통제라든지 수면제 또한 주사 제형과 비교를 해봤을 때 알약 제형의 흡수율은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며 결국 이 충격적인 데이터는 노보노디스크를 먼저 움직이게 만들었는데 일라이릴리를 포함한 글로벌 빅파마들은 마침내 흡수율을 지금의 경구용보다 초극대화를 시킴과 동시에 경구용보다 최단기간 안에 체중을 줄여주는 마지막 대안으로 필름 제형 비만 치료제를 제시한 상황입니다. 이 필름 제형과 경구용 제형의 차이점을 우리가 좀 비교를 해보자면 필름형 제형 같은 경우에는 혀에 닿자마자 곧바로 흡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간을 거칠 필요가 없이 흡수에 직결이 되는 상황인데, 반면에 이제 알약 제형 같은 경우에는 위장을 거쳐서 소화를 시키고 흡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흡수 속도마저도 알약 제형, 즉 경구용 제형보다 오히려 필름 제형이 훨씬 더 빨라서 이들의 차이는 최소 일 점 오 배부터 시작을 하고요. 많게는 열 배까지 오히려 지금 필름 제형의 흡수율이 더욱더 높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만 이러한 약물들을 필름 제형 기술로 이렇게 재창조를 하려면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데요. 경구용을 필름 제형으로 만드는 곳은 전 세계에 한 열세 개의 기업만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중에 국내 기업이 세 개사인데요. 이중 상장사는 또 한 곳이며 글로벌 빅파마들도 자사 치료제를 싸들고 와서 이 해당 기업에게 비만 치료제에 대한 필름 제형 공동 개발을 먼저 제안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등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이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글로벌 빅파마 입장에서도 경구용 제형뿐만 아니라 필름 제형까지 결국 이 제형의 다양화는 필수인 상황인데요. 이 해당 기업의 경우 일찍이 조현병 치료제 중 가장 처방 비율이 높다라고 하는 아리피프라졸 경구용 제형에 대해서 세계 최초 필름 제형으로 최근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았으며, 이를 토대로 주가는 예민하게 상한가로 곧바로 반격한 이력이 있어서 이제는 이 해당 기업의 독보적 필름 제형을 바탕으로 비만 치료제까지 넓혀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빅파마와 같이 이 필름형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개발에 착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해당 기업의 이 필름 제형 기술을 비만 치료제에 적용을 할 시 일단은 냉장 보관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기업의 필름 제형 기술은 과연 주가를 어느 정도 들어올릴 수 있는 수준이냐, 요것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삼천당 제약의 기술이 있었습니다. 뭐냐? 주사제를 경구용으로 만드는 이 자체 기술, 바로 이 에스패스라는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패스라는 독자 기술로 주가는 다섯 배에 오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해당 기업의 필름 제형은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항암제까지 추가적으로 영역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면 이 기업도 삼천당 제약이나 펩트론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못지않은 추가적인 강력한 기운을 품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하지만 다행히도 이 해당 기업의 가치는 시장에서 평균 그 미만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이 해당 기업의 주가는 주당 천 원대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서 이는 마치 이제 펩트론과 삼천당 제약의 주가 폭등 신화 초입과 매우 유사한 수준의 주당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월봉으로 우리가 접근을 했을 경우에는 주가가 과거 대시세가 이런 식으로 나왔던 요 구간 이하로 지금 위치에 있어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구간을 형성해 준과 동시에 대상승까지 품은 자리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최근 수급도 보시면은 외국인들과 기관들 그리고 금융투자애들, 그렇죠, 갑작스럽게 물량을 대거 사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 이 해당 기업의 주당 천 원대 가치는 펩트론과 삼천당 제약의 반열에 합류할 것으로 매우 강력하게 전망이 되는 상황이고요. 분명한 건 이거다라고 봅니다. 이 초입에 들어가서 누릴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압도적인 성장. 이렇게 물길 잘 닦여 있고 햇볕 뜨는 논에 모내기를 하셔서 이 주식으로 수확의 기쁨까지 같이 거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 종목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라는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꿈, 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한 분 한 분 공유를 해드릴 텐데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삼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 터치 한 번만 해주시면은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습니다. 네, 요거 터치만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를 굳이 칠 필요 없이 삼 초 이내로 바로 문자 보내기 가능하시니까요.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해당 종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확인을 하셔서 이 글자는 복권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